장대장 부동산그룹에서 성실함과 바른 인성 소유자를 대상으로 신입 및 경력자 인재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최고의 부동산 전문 회사에서 꿈과 열정을 쏟아 부동산 영업 분야에 한번 도전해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 사람인과 잡코리아를 통해서 인재 채용 공고가 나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분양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삼동으로 갑니다. 삼동. 여기가 어디냐? 삼동역 아시죠? 삼동역이면은 경강선을 서쪽으로 간다 그러면은요, 이매역, 그 다음에가 판교역이죠. 그러니까 판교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난 자리. 그리고 또 판교의 접근이 뛰어나다는 얘기는 결국은 신분당선 타고 강남으로 올 수 있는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나다. 그런데 판교 아파트 같은 평형대 가격에 거의 뭐 한 3분의 1 정도 가격, 아니면은 뭐 한 거의 뭐 한 반 이상 저렴한 그 지역에서 공기 좋고 물 맑은 데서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여기가 이제 광주 삼동인데요. 남들이 볼 때는 미분양 날 것 같은 느낌이 들겠지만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미분양이 아니라 여기는 경쟁률이 상당히 셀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바로 옆에 여기가 요 자리가 우남 퍼스트빌 아파트예요. 근데 여기가 최근 1년 1월 달에 한 3억 1천에서 2천 정도 하던 것이 지금 얼마 하냐면은 최근 실거래가가 4억 3천만 원대 올라까지 올라갔어요. 거의 1억 넘게 올라갔어요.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앞으로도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이 있는데, 이 우남 퍼스트빌 같은 경우가 지금 한 15년, 16년 됐는데도 가격이 이렇게 1억 넘게 오른다는 얘기는 그만큼 판교 이쪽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라줬고 경강선 개통 영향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우선은 이제 경강선을 이용한다 그러면은 삼동역을 이용해서 판교까지 갈 수 있는데 중간에 이매역하고 그 다음에가 판교역이죠. 높은 판교 접근성이 있다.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GTX A 노선 석남역이 또 개통이 되고 그러면은 또 같이 또 이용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생활권이 여기가 지금 현장인데 삼동역이 있는 자리인데, 여기가 이제 이매역이고 그 다음에가 판교역이에요. 판교역. 그게 석남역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주로 이제 이 광주 시청역 쪽으로 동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판교 쪽으로 가면은 더 많잖아요. 그죠? 백화점도 있고 뭐 학원도 있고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판교 생활권이 아마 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이고, 주변에 크고 작은 산들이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환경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이 삼동역이 여기인데 여기가 이제 가운데 쪽은 구시가지고 여 자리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힐스테이트 삼동역, 힐스테이트 삼동역이 들어가는 건데, 공고가 9월 4일자로 났으니까 가점 계산하는 거는 9월 4일 기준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한번 시세를 보면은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 B, 여기가 삼동역인데 여기 B 자리가 삼동 우남 퍼스트빌이에요. 32평 기준으로 최근 실거래가가 이제 4억 한 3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3.3제곱미터당 1,300만 원 초반대인데 여기 지금 요 자리, 이쪽 지역에 지금 들어가게 될 힐스테이트 삼동역 이 아파트가 32평 기준으로 분양가가 4억 8천만 원 정도입니다. 최고 비싼 게 이제 4억 8천만 원 정도고 4억 5천만 원짜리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평당 한 1,400에서 1,500만 원 정도다. 우남 퍼스트빌이 얘가 한 15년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언제 준공 났냐면은 2004년 준공이에요. 이게 준공인데 15, 16년 정도 이렇게 됐는데도 4억 초반대면은 새 아파트가 바로 옆에 들어가기 때문에 같이 아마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아파트 단지일 수도 있다. 제가 요거 우남 퍼스트빌 조사를 해봤는데요. 올해만 매매로 거래된 것이 한 40건 정도 되더라고요. 40건. 그러니까 봄에 사신 분들은 뭐 한 7, 8천만 원 올랐으니까 땡 잡은 거죠. 예. 우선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서쪽으로 가면 이제 초월역인데, 예전에 제가 알려드렸죠. 모아미래도 파크힐스 이 권리금 같은 경우는 3.3제곱미터가 4억 5천만 원대고, 그 다음에 초월역 한라 비발디, 저번에 분양 청약 소식 알려줬는데, 여기 32평인 4억 초반대 이렇게 돼 있죠. 벌써 여기도 이제 일부 프리미엄도 막 생기고 그래서 아마 초월역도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초월역보다도 이 판교 접근성이 훨씬 더 좋은 삼동역 주변에 이번에 거의 한 15, 16년 만에 처음으로 들어가는 또 아파트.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아파트 단지가 건설이 될 수 있기 때문에요. 여기 힐스테이트 삼동역이 아마 이 삼동역 주변에서는 아파트 중에 대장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힐스테이트 삼동역 장점이라고 그러면 우선은 지하철이 들어와 있다는 거죠. 경강선이 들어와 있고 판교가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나다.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GTX A 노선이 들어와서 개통이 되고 그러면은 또 석남역을 또 이용을 한다고 그러면 상당히 뛰어난 서울 접근성을 또 가지고 있고, 주변에 이제 산도 많고, 경기 좋고. 그렇지만은 이제 아시겠지만 이 삼동역 이 주변이 좀 옛날 구시가지죠. 공장도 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생활 편의시설들이 좀 많이 부족하다. 거기다가 이제 학교, 학군도 사실은 좀 부족하죠. 부족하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판교 쪽으로 자녀를 학교를 보내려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까지 전매 제한 걸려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앞으로 한 2년에서 2년 반 정도 기다려야 되셔야 될 것 같은데, 그쯤 되면은 안 올라도 제가 볼 때는 한 2억은 안 돼도 한 1억에서 1억 5천 정도? 이 정도는 아마 가격이 오를 수 있을 여지가 충분히 있어요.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까지 갖고 있는다고 하면, 그리고 나중에 입주해서 살다 보면 가격이 좀 많이 오를 수 있는 지역이다. 7년간 청약 1순위 자격이 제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첨되고 나서 정계약 안 가더라도 1순위 자격이 제한이 되기 때문에요. 여기 꼭 가서 거주하실 분 끝까지 <laughs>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까지 꼭 갖고 가실 분들, 이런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위례 신사선 아시잖아요. 위례 신사선 이제 여기 연장선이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데 아마 이제 말이 나오고 그러니까 적어도 아마 한 8년 이상은 또 기다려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어쩌면 내가 먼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위례 신사선이 들어오는 거는 뭐 큰 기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힐스테이트 삼동역 예치금이 여기가 전부 다 85제곱미터 미만이니까 85제곱미터 이하, 서울 300, 부산 300, 기타 250, 여기가 경기도 광주시죠. 광주시니까 200만 원 이렇게 있으면 되겠네요. 그죠? 예. 청약 일정을 좀 보면은요. 우선은 이제 여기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분양 홈페이지에도 있고 청약 홈페이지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양쪽 다 보시면 되겠고, 특별 공급이 9월 15일 화요일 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공급 1순위 당해 지역이 16일, 기타가 17일, 2순위가 18일, 당첨자 발표일은 24일 날 이렇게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감정원 청약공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청약 공고문 쭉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지상 20층짜리 13개 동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지하 5층 이렇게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지하 5층은 아마 이게 이제 산 밑에를 좀 깎아서 들어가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지하 5층까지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총 565세대 중에 일반 공급이 323, 특별이 242세대 이렇게 있죠. 63, 75, 84제곱미터 이렇게 공급이 들어가는데, 여기 지금 63제곱미터가 191세대, 75가 312세대, 여기가 이제 62세대 이렇게 들어가니까 주력이 75제곱미터네요. 그죠? 예. 판교에 있는 아파트 접근성도 상당히 뛰어나고 좋은 입지를 갖고 있는데 가격대 한번 보겠습니다. 63제곱미터가 이렇게 보면은 뭐 3억 중반 후반 이 정도 돼 있고, 75 여기 주력 아파트가 되겠는데 뭐 3억 8,900만 원부터 시작해 갖고 4억 3천만 원대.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 84제곱미터 4억 5천에 4억 8천 정도 하네요. 그렇다고 보면은 바로 옆에 있는 우남 퍼스트빌 요즘 최근에 호가가 지금 최고 4억 5천까지 와 있는데요.
예, 어차피 이 분양 받아서 2년 내지 2년 반 뒤에 입주 얘기니까, 예, 적어도 분양가보다는 더 높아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그러니까 실수요자라고 그러면은요, 여기 들어가서 살다 보면 아마 제가 볼 때는 입주 시점쯤 되면은 아마 1억 이상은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예. 예, 일반 그 공급 조건 한번 보겠습니다. 투기 과열지구도 아니고 청약 과열지구인데 청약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 24개월 이상 예치금 있으시면 되고, 광주시 거주자 우선 공급 들어갑니다. 광주시 거주자 몇 년 살았냐 묻지 않죠. 예. 대신 만 19세 이상 <laughs> 세대주. 예. 2순위는 통장 가입하시면 되겠고, 가입기간 따지지도 않고 예치금 따지지도 않아요. 왜 그러겠어요? 예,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이제 막 미분양 날까 생각을 좀 했는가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여기가 전부 다 85제곱미터 이하인데 가점이 75%, 추첨이 25%. 그러니까 추첨도 있으니까 거기다가 이제 추첨 중에 이제 무주택자한테 75%를 주니까 점수가 좀 낮더라도 한번 도전해서 판교 이쪽 직장이신 분들, 또 경기도 이 경기 광주시청 주변 직장이신 분들, 그다음에 태전동 이전 쪽에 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이번에 옮길 사람들, 예, 집 하나 있는데 옮길 사람들, 예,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특별공급, 여기 지금 특별공급이 총 몇 세대가 들어가느냐면은요, 242세대가 들어가는데, 지금 보니까 경기도 거주자한테 50%, 수도권 거주자한테 50%, 예, 상당히 많네요. 그죠? 예. 그러면 경기도 거주자 빼고 수도권 거주자면 서울, 인천인데, 예, 글쎄요, 서울에 사시는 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데, 인천에 직장인데 여기까지 올 일은 아닌 것 같고요. 그죠? 예. 노부모 부양 65세 이상, 예, 3년 이상 부양하신 분들 청약통장 24개월 이상이면 되겠고, 아마 이렇게 이제 노부모 부양하시는 분들은 또 부모님들 짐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 84제곱미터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신혼부부들 84도 좋고 뭐 작은 평수 뭐 다 좋습니다. 예. 신혼부부들 항상 그 소득 기준 따라다니죠. 예. 이게 2019년도 기준으로 해서 소득 기준이기 때문에요. 예, 본인들 거 한번 잘 따져보시고요. 세부적인 내용은 청약 공고문 나가 있는 공고 내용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지금 이쪽 서남 쪽으로, 아파트 단지 서남 쪽으로는 이제 숲이 보이죠. 요 뒤에가 이제 산인데, 예, 이쪽에서 이제 나가갖고 이렇게 쭉 가면은 어디예요? 삼동역이에요. 삼동역. 그 다음에 주변에는 이제 구시가지가 자리하고 있고 중간중간에 이제 공장들도 있고 그렇죠. 예, 여기가 이제 우남 퍼스트빌 다음에 큰 단지로 이번에 들어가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또 단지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삼성역 주변이 개발을 하게 된다 이 얘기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과거에 아파트가 별로 없던 동네에 아파트가 들어간다는 얘기고 판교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난 지역이기 때문에 분양가보다는 그래도 상당히 많이 오를 수 있는 그런 입지를 갖고 있다. 한마디로 말해서 실거주 하시는 분이라 그러면은 투자 가치가 매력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지금 경기도 광주시 삼동 254의 38번지 일대에 들어가는 힐스테이트 삼동역 청약정보 말씀드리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판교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나다. 왜? 경강선 삼동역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판교 생활권이 있기 때문에요. 예, 지하철 타고 한 30분만 간다고 하면은 판교에 가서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백화점 가서 뭣도 사고, 예, 좋습니다. 상당히 위치가 좋은 접근성이고 거기에다가 판교보다는 아파트 가격대가 절반 수준 이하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적은 돈으로 분양가가 4억 8천 최고가인데 제가 볼 때는 이제 5억이라고 잡고 대출 받는다 하더라도 한 3억 정도 자기 자금 있으면은 대출 받고 실거주하고 나중에 가격도 오르고 꼭 먹고 안 먹고 두 개 다 할 수 있는 좋은 아파트 단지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제가 이 경기도 광주시 삼동에 위치하고 있는 힐스테이트 삼동역 청약 정보 여러분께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 부동산 관련된 고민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내용 만들어서 보내주시면은 선별을 해서 상담해 드리도록 하고, 가끔 막 복잡한 내용들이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연구를 해도 거의 2시간 이상을 해야 되는 그 정도 복잡한 내용들이 들어올 때는 소정의 비용이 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 미리 양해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내 집 마련하고 이렇게 이제 하시는데 좋은 일 있기를 바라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청약 정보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한식 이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